슛나플 그거 잘 봐줘요. 짬나플. 이포 날라오나? 하나. 망포 깠어 얘네. 하나. 둘. 두 개 뺐어요. 킬러니 어디? 제가 격자 불기 한번 하면 맞나? 격자 없다.
빠컷.
킬러 하나 잡았어? 나이스. 나 전면 하나 열 개? 전면 먹었어. 나 녹디거든? 녹디에서 왼벽 가는 거 자르고 짤! 아 미안하. 와 이거 턴 안 쳤으면 잡았는데. 실각커 여기 있다가. 에이치더블유님 화이팅. 킬러 화이팅. 클장 계속 가능. 고고. 아, 나 컨사이 한번 봐야겠다. 스나. 녹디 봐줘 킬러야. 얼틴 전진해서 지금 갔다 온다 지금. 홀로 뜨는 것 같아. 어 가자 가자 가자. 기다려. 같이 같이. 어디 왼쪽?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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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같이 치. 아 나이스. 내가 잡았네. 야무지게. 말 좀 해줘. 다들 말이 없는 것 같아. 어.
혹시 혹시 마이크 마이크 없는 건가요?
아, 저 있죠. 저는 마이크.
마이크 없지 않. 아,
어, 쇼진 했나보다.
사, 사, 사,
따.
와,
아, 하나 더. 이거 뭐야? 쇼진, 아, 했다고 말해줘야지. 쇼진 그거 안에 들, 안에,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잠깐만. 쇼진 했다, 쇼진 했는데, 쇼진 했는데.
아, 롱도 하나. 아, 롱, 롱도 구사리.
아, 나 이거 봐줘야 되는데. 따. 헤드샷이고, 나 피일인데. 나 못 도와줘, 미안. 어쩔 수 없어. 한 마리 잡았으면 됐다, 씨. 아니, 야무지게 저걸 자르냐. 아, 진짜. 뭐가 안 돼. 아.
뭐가 안 돼요, 뭐가.
마이크 들리는데, 마이크만 키워, 키워줘, 마이크만.
두통만 해줘요, 두통만.
야, 킬러, 이거 조심해줘.
아, 까우반피.
얘 전미 열어? 열었으면 열었다, 말, 열었다, 열었다 말해. 아, 이거 뺐다. 아. 격자 없어. 아예 안 보여. 잠깐만. 걔 스나 먹었다. 주워 먹었다. 까오, 나풀 들다가 먹었다. 기다, 기다려볼래? 내가 잘라볼게. 다운. 잠깐만. 격자 컷. 안녕히 계시고요. 들어가.
아,
나이스. 나이스. 가오 육십오 퍼센트 스나 잘랐어. 나이스. 화이팅. 투스나다, 투스나. 너 녹디 한번 봐줄래, 킬러야? 내가 한번 그 뭐야 한번 올려볼게. 컨디 컨사이. 컨사이 폭 안 까는 것 같은데. 까면 안 가. 이제 안 맞았어. 잠깐만. 나 컨사이 스나 째고 있어. 어떻게 가는 건 모르고.
어, 뭐야. 따라서 가지마. 절대 가지마. 다운. 격자 없고. 잠깐만. 격자보다 없었어. 가지마. 전면 열어. 없어. 자, 왼벽 나플. 왼벽 짬 나플. 다운.
아, 나, 나이스.
쇼답 나오는 거 잘랐어. 계속 긁으면서 나오더라. 됐어.
아니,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로 제주 녹디. 폭 안 까네. 어, 안 맞았다. 폭 하나. 전지폭 갔어. 전지폭 얘. 얘 스나 있는 줄 알고 하는 거. 하나 더. 쇼다포. 다운. 자, 잠깐만. 어, 나이스. 야무진 거 아니야, 너무? 야, 하나, <laughs> 야, 한 명밖에 안 남았다. 존나 불쌍하다. 나이스.
와, 고살이다.
어, 고사리에 안 나가는 것 같다. 이제 나갔다.
와, 나갔다.
아, 풀승하고, 야, 이겼, 이겼다. 그치? 나이스. 아니, 그냥 가볍게 이겨버렸네. 그치? 음.
암탈까요?
담타? 살짝 기다려봐. 다들 나왔으면 나한테 알려줄 수 있을까? 나왔어?
저는 나왔어요.
나왔어?
네.
그, 뭐야. 영어님은? 에이치더블유님은? 힐러는 나와, 나와고, 나왔나? 나옴?
뭐,
음, 나왔나?
저분도 나온 건가?
나온 것 같아요. 나온 것 같아. 뺄까?
나, 나왔대요.
탐타하자.